그 제가 이번에 광주광역시 서구갑에서 미래통합당 후보로 출마했습니다. 승리하지 못하고 패배한 처지에 좀 그 부끄러운 입장인데 이렇게 불러주시고 발언할 기회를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리겠습니다. 제가 이번에 광주광역시 서구갑에서 출마한 선거 슬로건 아마 모르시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들으신 분들은 약간씩 충격을 받, 받으시더라고요. 선거 슬로건이 그거였습니다. 문재인이냐 대한민국이냐, 대한민국이냐 문재인이냐. 무슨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선택을 하라는 이야기였습니다. 선택을. 문재인과 대한민국 같이 가지 못한다. 문재인이 망하든지 대한민국이 망하든지 둘 중 하나다. 그걸 선택해야 한다고 제 고향, 제가 사랑하는 광주 시민들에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그 구호를 선정했습니다. 왜 문재인과 대한민국이 같이 가지 못하는가? 역대 대한민국 대통령, 우파 대통령도 계셨고 좌파 대통령도 계셨지만 정치 철학의 차이고 방법론의 차이지 그 국정 운영하는 목표는 저는 동일하고 비슷했다고 봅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부국강병 아닙니까? 나라 국민들 잘 살게 만들고 안보 튼튼하게 한다! 이것은 좌파가 우파고 공통 목표였다고 생각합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좀 우리가 좌파 대통령 욕도 하고 그럽니다만은 좌우가 막론하고 그 목표는 비슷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문재인은 다르다고 봅니다. 문재인은 부국강병하는 게, 대한민국 잘 살게 하는 게 그 사람의 목표가 아닙니다. 좀 심하게 말해서 저는 문재인이 국정을 운영하는 제일 목표가 대한민국 소멸이 아닌가, 대한민국 해체시키는 게 문재인의 목표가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제 개인적인 판단입니다. 아니라고 생각하시는 분도 많겠지만 저는 제 생각이 맞다고 봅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거기 방송에, 광주 지역의 지역 티비 방송에 나와가지고 방송 연설하면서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니, 문재인 대통령이 중국에 가서 북경 청와대 학생, 학생들 앞에서 한 연설 뭐라고 그랬습니까? 중국은 큰 산맥 같은 나라고 대한민국은 작은 나라다. 그런데 중국몽에 함께하겠다. 이런 이야기 했잖아요. 이게 막말 아닙니까? 이게 막말을, 이것에 대해서 막말이라고 하는 사람들 없는데 저보고 막말이라고 그러더라고요. 저는 그 이야기를 하면서 그랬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코로나, 제대로 대처했습니까? 잘 대처가 된 건 우리나라 워낙 의료 인프라가 좋고 의사 선생님들, 간호사 여러분들 고생하셔가지고 잘 막아낸 겁니다. 문재인 잘한 거 하나도 없잖아요. 문재인이가 그렇게 의사협회나 여기 전문가들이 좀이라도 막아라! 그렇게 했는데 끝내 안 막았지 않습니까? 그거 누가 시킨 거 듣고 듣고 그대로 한 겁니까? 시진핑이 요구하니까 그대로 들어준 거 아니에요? 그래요, 안 그래요? 그래서 제가 그랬습니다. 이 사람이 대한민국 대통령인지 중국 시진핑의 지시를 받는 남한 총독인지 의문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 말 틀렸습니까? 이거 가지고 뭐라고 저한테 그러는데 저는 전혀 막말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앞으로 누가 무슨 또 한번 물어봐도 몇 번이고 물어봐도 저는 똑같이 대답할 것이라는 것을 여러분 앞에 약속드리겠습니다. 저, 저는 이번에 제가 선거에 나가서 한 말, 그리고 그동안에 페이스북이나 여러 군데서 했던 이야기 단 하나도 막말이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저, 제가 목숨이 붙어있고 제가 말할 힘이 한, 있는 한, 저에게 말할 기회가 주어지는 한 저는 똑같이 이야기할 겁니다. 우리가 비록 선거에서 졌고 숫자도 적고 그렇지만 우리는 이겨내야 됩니다. 이겨내야 됩니다. 우리가 방금 변희재 대표도 진실이 우리의 무기라고 그러셨지만 우리가 믿는 진실 이야기해야 되고 끝까지 가야 됩니다. 제가 이번에 광주에 굳이 출마한 건 이유가 있습니다. 제 고향이라서 출마한 것도 있습니다. 고향을 사랑하기 때문에. 하지만 보다 본질적인 전략적인 고려가 있었어요. 저는 문재인 정권의 본질이 좌파와 호남의 결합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호남이 좌파의 숙주가 되고 좌파의 이용물이 되고 호남이 좌파에게 이용돼서 대한민국을 무너뜨리는데 악용되고 있다는 사실, 이 사실을 제 사랑하는 고향 광주 호남 시민들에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출마했습니다. 대한민국이 이 저 좌파 무리들의 이 음모에서 벗어나고 우파가 이기기 위해서는 반드시 해야 되는 목표가 있습니다. 뭐냐? 호남과 좌파의 결합을 분리시켜야 됩니다. 분리시켜야 돼요. 호남을 좌파에서 떼어내야 됩니다.
그거 해내지 못하면 죄송한 말씀이지만 우파 굉장히 당분간 이기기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번에 몇 프로 좀 부끄럽습니다. 사 점 이 퍼센트 받았습니다. 사 점 이 퍼센트. 그런데 지난번 이천십육 년 이십 대 총선 그때 새누리당 후보들이 대개 얻으신 표가 이 점 몇 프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두 배가량 얻었습니다. 그때 새누리당 후보들은 또 새누리당은 집권 여당이었죠. 훨씬 조건이 유리했습니다. 그게 저는 이번에 굉장히 불리한 여건이었는데 그래도 제가 확인하게 된 것은 우리 호남에도 우파 시민들이 있다는 것, 저한테 와서 말씀하신 분들이 많이 있었어요. 숫자가 적기는 하지만 없는 건 아니다. 근데 흩어져 있고 말할 분위기가 안 되고 무엇보다 누가 와서 지도해주고 조직해주고 지도해주는 사람이 없다. 리더십이 없다. 우파에. 이걸 아무도 하지 않는다. 그래서 당신이 나와준 게 정말 고맙다는 말씀을 해주신 분들이 상당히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에 비록 결과는 부족했지만 저는 희망을 봤습니다. 호남 변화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누군가 가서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저는 우리나라 좌우파 정치인들, 기성 정치인들에게 보면서 실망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 우리 우파 지도자라고 것도 마찬가지였어요. 영남에 가면 산업화의 주역이라고 칭찬하고 광주에 가면은 민주화의 성지라고 이야기합니다. 저는 그러면 안 된다고 봅니다. 절대 진정성을 인정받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광주에 가서는 당신들의 반기업, 반시장, 반자본주의, 반대한민국, 반미, 반일, 친중 종북 정서를 버려야 된다. 그러지 못하면 대한민국이 망한다 하는 이야기를 저는 하기 위해서 광주에 갔습니다. 그리고 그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마 제 말이 무척 아팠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이 막말 프레임을 뒤집어 씌웠습니다. 이번에 뭐 티비 토론 혹시 보셨는 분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광주에서도 서구 갑을 택해서 나간 것은 거기에 송갑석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전대협 의장 출신입니다. 그래서 이 친구하고 정면으로 대결해보기 위해서 제가 나갔고요. 뭐 제가 혼자 판단이라고 말하면은 그렇겠습니다만은 보신 분들이 그렇게 말씀 많이 해주셨습니다. 티비 토론에서 말 그대로 압살을 했다. 압살을! 상대방들을. 그렇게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희망을 가지고 있습니다. 광주가 호남이 변해야 된다. 그리고 변화시킬 수 있다.
저는 이번에 그 사 점 이 퍼센트 받았는데 여기 저희 제가 저기 관심 신경을 안 쓰겠다고 신경 그랬는데 이 개표하는 날 새벽까지도 계속 그래도 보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근데 밤, 밤새 이 점 몇 프로였어요. 근데 선거 개표 막판에 사 점 이 퍼센트로 뛰어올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웬일인가. 제가 알고 있기로 그, 그 사전투표를 제일 마지막에 개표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사전투표가 제가 좀 많이 나왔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제가 한번 쭉 그 조사를 해가지고 분석을 해봤습니다. 그랬더니 어떤 결과가 나왔느냐. 사전투표 중에서도 관내 투표 있고 관외 투표가 있잖아요. 관외 투표, 역외 투표라고 그러죠. 그러니까 호남에 계시지 않고 광주 현지에 계시지 않은 분들, 다른 지방에 가 계신 분들이 저에게 한 오십 퍼센트가량 더 표를 주셨더라고요. 저는 여기서 하나의 가능성과 희망을 봅니다. 호남은 특징이 호남 현지에 계시는 분들, 그리고 호남을 떠나서 밖에 계시는 분들, 이분들 표심이 굉장히 강하게 비슷해져 갑니다. 일치해 갑니다. 그래서 어느 한쪽에 변화가 생기면 그 나머지도 그 변화를 따라가는 경향이 있거든요. 저는 이번에 제가 한 말을 가지고 예, 막말이다 뭐다 온갖 프레임을 뒤집어 씌웠지만 호남 밖에 계신 분들, 호남 출신이지만 서울이나 부산, 대구 그리고 이런 다른 데 계시는 분들은 제 말에 대해서 아, 주동식이 한 말이 맞구나, 옳구나, 호남이 저 방향으로 가야 되겠구나 하고 공감하신 분들이 늘어났다는 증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이번에 오일팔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일팔 여러분 굉장히 듣기 싫으시죠? 하지만 저는 오일팔이 이 좌파들에 의해서 악용이 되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오일팔에 대해서 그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오일팔을 좌파 시민단체들이 이 뜯어먹고 있다. 그래서 실제로 오일팔 관련 행사, 그다음 단체, 시민단체, 그리고 온갖 시설물들 만들어가지고 그걸로 국민들의 혈세를 뜯어내고 있다. 그래가지고 그 진짜 목표는 좌파, 이 시민단체들, 게으른 자들이 무의도식, 일 안 하고 먹고 자, 잘 먹고 잘 살자는 게 목표인데 그 자기네들의 목표를 숨기고 오일팔을 악용하고 있고 광주 시민들이 거기에 볼모로 잡혀있다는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아마 제가 보기에 가장 이 제 광주의 그 좌파들이 뼈아픈 말이 그 말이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기분 나쁜 어떤 제가 막말이라고 그랬으니까 막말의 어떤 그 수위를 본다 그러면은 문재인을 보고 예? 중국 시진핑의 총독 아니냐 한 말이 제일 어떻게 보면 수위가 높잖아요. 근데 거기에 대해서 별로 언급한 사람은 없었습니다. 대부분 오일팔을 가지고 시비를 걸더라고요. 그만큼 좌파들의 이 약점, 그게 거기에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광주, 제 고향 광주가 이 제가 그런 말을 했어요. 광주가 오일팔 제사에 매달리는 도시가 되고 있다. 제사. 그 제사를 이용하기 위해서 세월호 같은 오일팔과 전혀 무관한 사람들도 끌어들여가지고 악용을 하고 있거든요. 저는 광주가 제사에서 벗어나야 된다. 팔십 년대 과거가 아니라 미래로 나아가는 도시가 된다. 돼야 된다. 현재 광주가 이 청년들이 없는 도시, 일자리가 없는 도시가 되고 있습니다. 한 해에도 청년들이 오천 명씩 빠져나가는 도시가 되고 있어요. 저는 이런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광주가 변화돼야 되고, 정말 우려는 그것입니다. 호남과 대한민국이 같은 편이어야 된다. 호남이 대한민국 편이 되어야 된다. 저는 그 고민이 정말 되고 그걸 해서 출마를 했고요. 그래서 이번에 부족한 결과이긴 합니다만은 희망을 받고 제가 이 광주에 많지 않지만, 광주는 좌파들이 많지만 실제로 좌파들이 과다, 과다 대표되고 있고 우파는 실제보다 과소 대표, 대표되고 있습니다. 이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제가 가진 힘과 노력을 다 할 것입니다. 앞으로도 이 일이 성공하냐 성공하지 못하냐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운명이 갈릴 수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 일을 위해서 저는 노력을 하겠습니다. 하나 더 좀 부탁 말씀드리겠습니다. 제가 아까 광주에 가서는 반기업, 반시장, 반대한민국 이 정서 버려야 한다고 이야기한다고 이야기 말씀드렸죠? 그런데 영남에 가서는 기성 정치인들 산, 이 산업화의 주역이라고 이야기, 그 칭찬만 한다고 그랬지 않습니까? 저는 영남이나 다른 데 가서도 듣기 싫은 소리를 하려고 합니다. 그 뭐냐? 호남에 대한 인종주의적 혐오를 버리지 않으면 대한민국이 망한다! 우리 보수 우파가 이렇게 사실 몰락하고 소수파가 되고 비주류가 된 원인도 저는 호남 문제를 잘못 처리한 탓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여기 오신 분들에게 제가 하나 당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도 제가 우파이고 호남 출신이란 거 아는 분들도 호남 이야기 나오면 제 앞에서 막 호남을 욕을 해요. 저는 호남 비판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비판 많이 해야 됩니다. 그런데 우파가 호남을 비판한 적이 없어요. 그러면 비판하지 않고 뭘 했느냐? 비판하지 않고 혐오만 했습니다. 혐오.
결코 혐오는 상황을 바꾸지도 못하고 혐오하는 사람을 오히려 몰락시킵니다. 우파가 그것을 좀 깨달아 주셨으면 하고요. 호남 비판을 많이 해주십시오. 보수의 정정당당한 가치관으로 그걸 많이 해주셨으면 하고요. 그 대신 혐오는 하지 마시라는 거. 그게 우리 우파의 하나의 과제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저는 그걸 위해서 일할 것이고요. 그걸 위해서도 대구나 부산에 가서도 다른 지역에 가서도 이야기를 하겠습니다. 호남에 대한 인종주의적 혐오를 버려야 우리 대한민국이 살아날 수 있다. 이 이야기를 호남에 대한 이야기와 함께 똑같이 이야기할 거라는 사실을 약속드리겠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